알겠습니다. 와, 회 진짜 먹고 싶었는데.
이거.
와, 말을 이렇게 초장, 초장.
간장, 간장.
우와.
어떤 거 찍어야 돼, 이거?
그냥 뭐 그냥 찍고 싶은 거예요.
이거?
이 회가 막 입에서 녹아버렸어.
아, 맛있어. 나 진짜.
아, 여기 너무 빨리 없어져.
고생했어.
여행 와서 첫 식사.
진짜 첫 번째로 우리가 만든 음식을 먹으면
진짜로 제대로.
맛있게 먹어요.
자, 이거.
어, 맞다.
와. 진짜 맛있다.
야, 근데 확실히 나와서 이렇게 직접 만들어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우리 이렇게 막 엄청 요리하고 이런 적 없잖아.
이게 밥 해먹는 재미가 있네, 확실히.
야, 밥 잘한다. 야, 근데 니들이 걱정해야 되는 게 오늘 쌀이랑 김치랑 라면 다 썼어.
내일 낚시하고 쌀 어떻게 구하지?
내일은 내일 걱정하는 거지 뭐.
집게로 라면 푼 거 아니지?
좋았어.
잘못했어.
너무 아깝다 이거.
형, 나 한번 줄 수 있어, 혹시? 만드는데 3시간, 먹는데 3분.
와, 배부르다.
와, 맛있게 잘 먹었네.
먹어 사람? 고구마야?
나 먹을래. 먹어봤어.
더 없지? 감자 고구마 이제.
얘들아, 이제 설거지할 때 된 것 같은데 하시지요.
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야, 그래, 그렇게 굽자.
맛이라도 좀 봐봐.
잘 먹겠습니다.
맛있냐?
아니다. 저희 아침. 맛있네.
이거 그냥 조각이야? 먹을만해.
안 비려? 그만하고.
약간 아직 바다의 맛이 있네. 바다의 맛이. 있잖아.
힘을. 좋아, 좋아.
마스크를 또 한 명씩 하나씩 가져가시고 하나씩 가져가시고.
아, 마스크야. 아, 마스크야. 아,
카메라 들지 마. 카메라 들지 마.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저거 다. 아, 웃겨.
형, 밥 다 됐다.
밥 됐어요?
맛있죠? 밥 좀 옮겨줘.
형 바로 돼.
옮기고, 옮기고. 야. 야, 밥. 야, 밥하면 누구야? 도겸이! 도겸이. 밀어, 밥도둑, 밥도둑! 밥도둑! 야, 기막히네, 기막혀.
와, 밥 진짜 맛있어 보인다.
야, 진짜 되게 있어 보인다. 밥 되게 잘 됐어.
자, 얘들아. 자, 우리 첫 번째 우리가 게임에서 얻은 그 양식으로 정말 맛있게 만든 이 요리. 자, 그럼 다 같이 잘 먹겠습니다. 먹자, 먹자.
젓가락 좀 써봐라.
오늘 먹고 죽자. 맛있게 먹어요.
정말 먹을만 하다.
아, 진짜. 우와. 야, 이게 진짜
대박.
너무 맛있다.
얘들아, 흰밥에 고추장, 참깨, 들기름.
나 그렇게 먹으려고.
먹어, 먹어, 다 먹어, 그냥 다 먹어.
고추장 비벼 먹고 싶으면 여기 오세요.
나.
맛있다.
맛있다. 맛있으니까 좋네.
오!
어때, 익었어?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나도 먹어볼래.
고등어보다 맛있어요.
흰쌀밥 남겨놓을 걸.
꽁치가 발리기가 쉬워. 먹을 게 많아.
어? 이거 설탕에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뭐? 없네, 나 먹자 그거. 너 주걱으로 뼈 안 맞아봤냐?
응? 안 맞아봤는데?
그건 그냥 밥이잖아, 밥.
내가 최대로 했다 생각했는데.
아, 미치겠네.
야, 성아, 나도.
오! 나 분명 내가 마지막이었는데?
한번 드셔보시지요.
아, 맛깔나다, 맛깔나.
진짜 야무지게 먹는다. 어때?
어때?
끝. 김치 같아. 양념 좀 팍팍 묻혀.
아, 진짜 이거 옛날에 우리 엄마랑. 야.
Yeah, I'm here, man. 조슈아 여기 앉아. 이게 한 겹 한 겹씩 다 넣어주셔야 돼요.
마치
되게 성의가 필요한 음식이죠, 진짜 이 김치는.
어때? 맛있어? 진짜? 거짓말. 진짜?
싱싱해.
맛있어?
맛없구나.
싱그러워, 싱그러워.
재밌다, 김장. 진짜 진짜 김치같이 생겼어.
김치요. 김치요.
이걸 뭔가 우리가 만들고 우리가 먹으니까 뭔가 뿌듯하지 않아?
좀 잘 익었으면 좋겠다.
제발. 아, 제발 성공적이었으면 좋겠다.
야, 우리가 또 열심히 노력한 만큼 대가를 또 받아야죠.
네.
예. 저희가 뱃일하고 현장님께서 수고했다고 라면도 주셨어요.
아, 나 진짜 라면 너무 먹고 싶었어.
밥과 이 국과 모든 물의 양은 내가 다 책임지겠어.
야, 승현아, 근데 우리 도시락으로 뭐 받았냐?
야, 그거 밥 한번 꺼내봐.
그거 한번 봐봐.
그리고 와!
계란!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그 안에 뭐야? 어, 고기요. 고기.
대박이다.
일단 그걸 좀 먹고 있을까?
먹고 있어야
그래. 잘 먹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생선이네요.
와. 와. 이 맛을 어찌 지금 나와 있는 단어들로 표현을 할까? 와. 라면 되고 있다!
맛있다. 야, 난리 난다, 난리야.
진짜 맛있어. 아, 너무 맛있다. 근데 나 빨리 컴백해서 음악 방송하고 싶어.
나도.
이거 맛있겠네.
야, 이따 먹어보자, 이거 먹어보자.
완전 맛있겠는데?
거야,
이거 많아.
내가 여기 도착해서 먹었던 생선 중에서 제일 맛있어.
제일 맛있지?
제일 맛있어요. 자, 디노.
내가 들고 뜯고 싶다.
이거 뜯어.
오, 지금까지 먹은 생선 중에 가장
그치?
야, 왜 다? 너 지금 여기 섬 온 이래로 제일 잘 먹는 것 같아. 형 맛있어?
어. 야, 이거 짱이야.
나도.
야, 이거 다. 야, 다섯 마리가 다? 빨간색.
아, 다섯 마리 아니지? 아, 맞아요, 맞아요.
여기야? 아니야.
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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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다 있지?
네. 고생했다.
자, 먹어봅시다.
야, 김치 맛있다.
김치 괜찮다.
야, 김치도 되게 김치 같은 거 알아, 승관아?
진짜 맛있다.
야, 맛있다, 이거. 와.
손 맛있어?
와. 매운 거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맞더라.
야, 점점 우리가 날이 지나가면서 메뉴가 업그레이드 되는 거야. 그치? 더 맛있어지는 거야.
점점 이제 살아가는 방법을 알아가는 거지.
그대가 좋아하는 음식은
우리 밀가루 있지 않아?
밀가루 있어.
내가 밀가루로 약간 그 어떻게 빵 같은 거 만들 수 있어.
나중에 할까? 일단 이거 먹고
하자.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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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하자. 하자. 하자. 남자는 해야지.
지금?
어.
그래 해.
그래. 나 그거 보고 싶었어. 밀가루랑 뭘. 내 아버지 고향 사람들 되게 많이 먹는 거야 이거.
아, 중국에서?
어. 더 넣어줘.
이렇게
이거 있어야지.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이거 필요 없어. 나 숨 있으면 돼.
필요 없어?
어. 아, 필요 있어. <laughs> 조금 더 넣자.
이 빵 이름이 뭔가요?
비영.
어?
비영.
비영?
비영.
비영.
갖고 있어.
약간 우리나라 그걸 보면 약간 호떡 같아요, 약간.
됐어.
설탕과 간장을 이렇게 섞어. 소스 흘렸는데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 한번 먹어볼래? 어. 맛있지?
오! 맛있어!
맛있지?
응. 간장이랑 설탕이 준영이 직접 만든 거래, 소스를. 괜찮지? 썰어놓은 거 있어, 도마에.
아, 맛있다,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멤버들 오신 5명이서 첫 아침 식사.
네, 이건 좀
맛있게 먹어요. 너무. 와, 맛있지?
와우!
맛있어?
뭐야?
맛있어, 맛있어.
야, 나중에 우리 숙소에서도 만들자, 이렇게.
만들어 먹자,
이제.
성 온 김에 라면 하나 먹을까?
그래.
그래. 해물파전다.
해물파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해물파전. 딱 5개 해물파전 하나.
해물파전 하나, 햇반도 사야지.
사.
햇반 어딨어?
우와!
얘들아, 이거 받아라.
주세요.
다 먹어, 다 먹어.
햇반 2개, 3개. 야, 어차피 고생할 건 똑같아.
형 라면 몇 개 끓였어요?
5개 안 되나? 6개?
6개로. 왜냐면 이렇게 먹어야지.
알겠어, 6개. 힘이 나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김치다. 일단 내가 봤을 때 그 저희가 여서도에 표를 한번 대봤잖아요. 일단 먹고 봐야 돼요. 와.
누릴 거 다 누리고 일하면 되지.
잘 먹겠습니다.
와, 라면이야.
와우.
와.
진짜 맛있어.
우와. 야, 내가 생각하던 그 맛이야.
진짜.
그렇게 먹고 싶었는데 먹기 힘들었던 달걀이.
이야.
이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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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손질에 약간 거침없어.
이야.
야!
굿자, 굿자.
야. 어떻습니까? 멋있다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얘들아 미안해. 우리가 그냥 먹을게. 먹을 건 없어. 그래서 다 함께 얌얌얌. 이게 저희가 잡은 소라고요. 이게 해삼. 그다음에 이게 장어. 밑에 있는 게 쥐고기. 도시락.
오늘 수고했으니까 밥 먹어.
내일도 일 있나요?
내일은 없어요.
전복기 뭐 하고 있나? 살려달래. 맛있게 먹고 있다고 보냈어요. 우리 밥 먹고 있다고 부럽지라고.
나 지금 방금 텔레파시를 받은 것 같아.
무슨 텔레파시?
뭔가 우리 밥 걱정하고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래? 밥 걱정? 아 그래? 텔레파시를 그거 보내주자, 보내주자.
보내줄까?
걱정하지 마 얘들아. 우리 밥 진짜 잘 먹었어.
호시 형 불 잘 지피고 있죠? 우리들이 꿈꾸던 음식을 지금 우리 맛있게 먹었다고.
아직까지 너네 멋진 날이야.
맞아. 우리 이제 곧 일하러 갈 테니까 너희들도 밥 잘해 먹어라.
화이팅해.
화이팅!
아, 진짜 좋다.
하루 만에 이렇게 생활이 바뀌지?
형, 나 오므라이스랑 가짜장 중에 뭐 먹을까?
야, 우리가 좀 이따 밤에 치킨도 시켜 먹어야 되니까.
그래.
밤에 치킨도 시켜 먹어야 되니까.
적당히 먹자.
적당히 먹는 걸로.
탕수육 일단 대짜.
그렇지.
적당히 시켜. 바로 탕수육 대짜 나오고요.
대짜. 간짜장 5개, 음료수 5개.
아니야, 형, 나랑 음료수 나눠 시키자.
아니야,
아니야, 그냥 다 시켜.
나눠 먹지 마. 그냥 다 같이 먹으라고.
알았어. 야, 우리 지금 여서도 있는 게 아니야.
정산도야.
착각하지 마.
언제까지 여서도 때 생각할 거야?
미안, 미안, 미안. 어? 형들 지금쯤이면 뭐야?
지금
원래 지금쯤이면 지금
저녁밥 먹었잖아. 저녁 이제 저녁 막 하고 있지 않을까 지금?
저녁
저녁 이제 걔네들이 잡아온 생선을 막 민규가 이렇게 손질해서 막 먹었겠지 이제.
아점 먹고?
왔다.
와,
탕수육이다. 진짜 감사합니다.
어머, 케찹 소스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거 알죠? 이거 요즘 중국집에 많이 없어요.
진짜?
케첩 있는 거.
그래, 탕수육 좀 먹어놓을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가라 탕수육 냄새.
됐어, 가자.
건배, 건배, 건배.
건배, 건배.
맛있게 드시고 내일도 뭐 힘들고 뭐.
파이팅!
치킨도 먹고 다.
이모님 군만두 서비스 없나요?
우와.
케첩 소스 이거.
야, 말랑말랑해.
진짜 맛있어.
우와. 우와.
딱 맛있어.
상상도 못할 거야, 우리가 여기에서 이러고 있다는 걸.
지금쯤이면 슬슬 우리 걱정할 텐데 막 그치?
우리 전복만 먹고 있는 줄 알 거 아니야.
짜장면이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감사합니다. 와, 나왔다.
와, 진짜 내가 이 빛, 이 색깔을 너무 보고 싶었어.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어떡해?
근데 너무 행복한 만큼 진짜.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우리 이거 비밀로 했다가 멤버들이 TV로 보면 진짜 삐지겠지?
그럼 비밀로 하지 말자.
안 돼, 그러면 내일 당장 삐질 거야.
자세히 뭐 메뉴는 말하지 않는 게 니네 먹었잖아 먹지 마 이럴 것 같아. 밥 먹다가.
진짜. 얘 먹었잖아, 너.
그래, 나도 짜장면 먹었잖아.
그냥 비밀로 하자, 섬 나갈 때까지. 응. 나 섬 나가고 난 다음 못 물으니까 그때 얘기하자.
별 걱정을 다 해.
방이 너무 따뜻하다.
전복들 진짜 뭐 할까 지금? 궁금하네.
뭐 할지 궁금하지?
되게 고생하고 있지 않을까요?
아, 밥도 진짜 잘 됐다. 우리 끝인가? 1, 2, 3, 4, 5, 6, 7, 8. 야.
진짜 와.
그것도 오픈할까?
오픈, 오픈.
해물탕!
와, 대박이다 진짜. 야, 우리가 와서 해물탕 먹을지
그러니까 진짜 알았어, 진짜.
야, 전.
자, 이제 또 전이 진짜 많아.
하나, 둘, 셋.
잘 먹겠습니다.
먹자, 먹자.
아, 전이 진짜 너무 먹고 싶다.
나 이거 한 퍼줄 수 있어? 고기 많이 주세요.
많이 드릴게요.
많이 먹어요.
밥 진짜 잘. 아, 진짜 냄새가 진짜 딱 해물탕이야. 어떻게 이렇게 냄새가 수가
고기 많이 주세요.
어머. 많이 먹어, 많이 먹어.
김치도 다 맛있다. 진짜 대박이다.
나 그냥 떠먹을 거야.
열기 꿀맛이야, 꿀맛.
소라 빡 들어가 있네.
야, 소라가 그냥
진짜 맛있어.
욕 봤다, 도개미 욕 봤어, 욕 봤다, 욕 봤다. 어떻게 이런 맛이 날 수가 있지?
여서도 확실히 해산물이 좋은 것 같아.
우리가 막 만들면서 힘들다 힘들다 하지만 그래도 진짜 이거 서울 가서는 못 느껴볼 맛이야.
그치. 우리가 또 언제 이렇게 요리를 하겠어.
그래.
우리 얼마나 더 있어야 되지?
좀 아쉬울 것 같은데?
아쉬운 마음도 있을 것 같아.
우리 5명 없다고 진짜 적어 보인다.
완전 적어 지금.
아, 보고 싶다 진짜.
얼마 정도? 많이?
많이 많이 많이.
근데 그 오렌지 호랑이 주는 그렇게 할 수 있어?
응.
아, 그래? 감자튀김 맞지?
약간 감자튀김이라는 느낌보다는 튀김인데 무슨 튀김인지 잘 모르겠는데 맛은 감자튀김이었으면 좋겠다. 뭐 망한 대로 먹고 잘 되면 잘 된 대로 먹고 하면 되지 뭐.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다 성공할 수는 없어요. 아, 또 김민규.
노릇노릇 녹았다. 익었다, 익었다.
요요요요요요.
야, 야, 지글지글 소리 봐.
나 한번 먹어볼게.
그래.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감튀김이야?
이게 처음에는 뭐지? 약간 이랬는데 계속 씹으니까 맛있네.
야, 끝맛이 약간 감자지?
끝맛이 감자야.
담백해, 담백해.
맛있어.
괜찮지 그냥?
괜찮네. 감튀김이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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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우.
왔어, 왔어.
감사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야, 진짜 말도 안 돼. 대박, 치킨이다.
앉아보자, 앉아보자.
우리 진짜 먹을 복 터졌다. 야, 오늘 출발하기 전에 이행시 기억나? 전복.
전원우, 복,
복덩어리.
아, 진짜 원우 형이 보기 좋네.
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이게 맛있다. 진짜 맛있어.
멤버들 생각 안 나요?
네? 아, 생각나죠. 생각나죠. 생각나요.
자, 이 표가
딱 해가지고 딱.
오.
아, 찌기네.
아, 정말 이 여서도는 안 되는 게 없는 곳이야.
와, 진짜 먹음직스럽다.
빼야 되나 슬슬?
이야, 야, 그럴싸하다 이것도. <laughs> 맛있어. 야, 간도 안 해도 돼. 간이 너무 잘 됐어.
콜라 없죠?
와, 진짜 콜라 한 잔만 주시면 안 돼요?
진짜 콜라 너무 먹고 싶다.
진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진짜. 콜라 슈퍼에 솔직히 있지 않습니까? 누나 카드로 계산하고 영수증 받아서 제가 꼭 갚겠습니다.
와, 저 콜라 미친 듯이 먹고 싶어.
끝. 박수.
야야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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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왜 흔들어?
왜 흔들어 이걸?
잘 먹겠습니다.
예. 닭다리.
야, 날개.
그냥 치킨이랑 똑같은데 진짜?
아니, 잘 익었어.
똑같지? 어디 봐봐.
와우.
더 맛있어.
똑같아.
나는 네가 만든 거 맛있어.
진짜.
아. 이거 뼈 없는 거야?
뭐라고? 닭에 뼈가 없다고?
어? 그렇지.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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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동받는다. 와.
입안에서 탄산이 튀긴다.
이 맛이야.
야, 콜라 하나 더 있어.
어저.
아, 진짜. 나 진짜
죽이고 싶다. 도겸이 형.
많아.
도겸이 형 일로. 도겸이 안 돼. 진짜 민규 할 수 없는 거 뭐야?
아, 식사. 아, 이제 식사하는 시간이래요. 정한이 형, 드세요. 식사하세요. 식사하세요.
아, 벌써 식사요?
밥을 맛있게 먹겠습니다. 열심히 하고.
여기 어머니 새참 드시러 가실 거예요?
와.
전복죽.
새참이 여긴 전복죽이네.
와.
맛있어요. 먹어봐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복이. 전복이. 진짜 전복 비싼 걸로만 알고 있었는데.
진짜 너무 먹고 싶었던 전복.
네, 알겠습니다.
나 여기
잘 먹겠습니다.
시중에서 엄청 비싸요.
소화방지도 되고 피부도 좋고 반들반들하죠.
반들반들 하시네.
나 살면서 이거 해물 있는 죽 처음 먹어봐.
아, 그래요?
응. 장난 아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승관이 또 못 잡겠어. 승관이 어제부터 약간 빙의.
승관이 계속 사라져.
아, 어머니, 아, 여기서 여기 좀 켜졌나 봐요.
어머니.
그래.
<laughs>
와. 전복 좋은 거에 있네. 먹는 거 완전 고맙게 생각해야지.
네네네.
응.
진짜 아, 이거 진짜 맛있다. 너 원래 해물 못 먹는데 이건 잘 먹는다.
이거 가져가면
어떻게 가져가야 돼요?
꼬리를 들어.
꼬리요?
야, 조심해.
꽉 잡아. 떨어뜨리면 큰일 나.
떨어뜨리면 안 돼.
우와.
오, 어깨부터 손까지.
이거 대박이야. 완전 커.
야, 너 손보다 길어.
이거 내 팔보다 길어?
어, 너 손보다 길어.
그렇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열어볼까?
어이구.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좀 맛있죠. 쫄깃쫄깃하죠?
네.
고소하게.
아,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옆에 있으니까 이거 약간 좀 무서워.
아, 이거?
<laughs> 옆에 있으니까 약간 좀 무서워.
아, 이거 해놓게?
미안. 미안.
볶음김치.
민규야, 민규야, 여기까지 먹고 먹자 이제.
조슈아 형이 참기름 한번 뿌려줘.
이 정도면 됐나?
민규야.
민규.
여기 부엌이요?
여기.
오, 난리 났네.
먹자. 하나, 둘, 셋. 잘 먹겠습니다.
먹자.
고기다, 고기.
우와, 이거 진짜 맛있어.
해물탕 먹어봐. 여기 맛있어?
이게 간을 안 해도 되는 게 오늘 잡아가지고 이게 진짜 그 뭐야.
싱싱해요?
네, 간이 다 배겨 있어요, 아직. 간이 안 없어졌어.
국물도 맛있고 그냥 고기도 맛있고. 고기 너무 잘 구워줬어,
아, 진짜 대박이야.
해물탕도 데우고 고기도 굽고 전복도 구워서 다 드리자. 다 드려 그냥.
그래, 다 드리자. 감독님들 이거 주세요. 전복 드세요.
아니, 전복 이제 금방 또 나옵니다. 조금 기다려주세요.
고기도 꺼드릴게요.
그 애를 네가 할래?
그러니까 이 한 분.
드실 분.
된것 같아요. 계속 만들어주세요.
전복 진짜 맛있어요. 맛있죠?
제가 했습니다.
아들 13명에서 식당 하나 내라.
장사하는 것 같아요.